안녕하세요. 이번 문제는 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할 때 다음 중 에프엑스로 가능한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 식에서요, x가 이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극한값이 존재하죠. 이 대입하면 에프 영이 되는데 이 에프 영의 값도 영이 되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요, x가 삼으로 갈 때 분모가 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자도 영이 되어야 되어서 x가 삼으로 가면 에프 삼이 영이 됩니다. 에프 삼이 영이라는 이야기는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인수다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럼 에프 영이 영이라는 말은 그렇죠. 엑스 마이너스 영이니까 그냥 x죠. 이 x도 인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 식을 보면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존재합니다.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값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되는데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분모 차수와 분자 차수가 똑같아야 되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 b가 극한값이라고 했죠. 자, 그런데요, 그러면 여기 지금 x 분모에 x 세제곱이 있으니까 에프엑스가 이 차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이 차가 되면 분자가 이 차가 되니까 분모는 삼 차고 그러면 안 되겠죠. 극한값 삼이 안 나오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요, 에프엑스를 에이엑스의 n제곱 뭐 이렇게 되어 있는 다항식이라고, 다항식이라고 했을 때요. n차 다항식이라고 했을 때 일단 이 n은 삼 이상은 되어야 되겠다. 그죠? 이 차는 안 됩니다. 이 차가 되면 예, 극한값이 영이 나옵니다. 분자 차수가 작으면 극한값은 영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는 삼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n은 삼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분모에 또 x세제곱이 있어서요, 삼일 때와 n이 사보다 클 때로 나누어야 돼요. n이 삼일 때와 n이 사보다 클 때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n이 삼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써볼게요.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니까요. 에프엑스니까 여기는 에이엑스엔제곱, 에이엑스 세제곱이죠. n이 삼이라고 했으니까요. 에이엑스 세제곱 뭐 이렇게 또 있겠죠. 그리고 x 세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다. 그죠? 그리고 사 에이엑스 세제곱 뭐 이렇게 쭉 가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이 극한값이 지금 삼 이렇게 되어 있겠죠? 삼 차, 이 차, 일 차 이렇게 안 썼어요. 선생님이 그냥 최고차항만 따지면 되니까. 그럼 극한값은 어떻게 돼요?
최고차 계수비 x세제곱으로 나누면 a 플러스 일이 나오죠. 여기는 사 에이가 되는데 이 값이 삼입니다. 그러면 사 에이는 삼 에이 플러스 삼이 되어서 a의 값은 삼이 나옵니다. a가 삼이 되어야 됩니다. 즉 n이 삼일 때, 삼 차일 때 최고차 계수는 삼이 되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만약에 n이 사보다 크면요. 사보다 크면 어떻게 되느냐? limit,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프엑스가 사 차 이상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사 차보다는 크다라는 이야기잖아요. n이 사 이상일 때, 사 이상일 때는 그러면 이제 x세제곱은 아무 상관이 없겠죠. 세제곱보다 여기 네 제곱이 있으니까. 그러면 극한값이 뭐가 돼요? 최고차의 계수비 사가 나오잖아요. 일단 이게 다시 써보면요. Fx 플러스 x 세제곱분의 사 에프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인데 최고차항 지금 사 차 이상이니까 이건 최고차항이 안 돼요. 그죠? 여기서 나올 텐데 사가 나오잖아요. 근데 극한값은 삼이라고 했으니까 이 경우는 안 됩니다. 즉 에프엑스는 삼 차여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인수로 x와 엑스 마이너스 삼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은 삼이고 x가 인수로 있어야 되고 엑스 마이너스 삼도 인수, 인수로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뭐 나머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k. 이런 꼴로 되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디 있을까요? 여기 x 없으니까 안 되고 최고차항이 사니까 안 되고 최고차항이 삼이죠. 여기 사니까 안 되고 여기 또 삼인데요. 삼인데 여기는 x가 없죠. x가 인수로 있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그래서 해당되는 것은 삼 번이 답이 됩니다.